인포 걸리고 싶다.
죽일 거야.
아니, 나 오늘 뭔 날이냐고. 왜 인포냐고. <laughs>
와우, 바로 한 명 달아야 되네. 시체 어디죠?
제 전기실 앞이에요.
보기 싫어?
잠시만, 방금 vital 누구예요? 방금 vital 오신 분.
갈색이요.
갈색 아니고. 저 방금 vital 봤는데 방금 죽였어요.
아니
네.
맞아요.
그 국시림밥님.
네.
그 혹시 보일러실에서 전기 꺼지고 어디로 가셨어요?
저 무기고요.
있고요. 혹시 막 지도 보신 분은 없으시나요?
갈색이요.
네.
무기고 안 떴는데? 좀
응?
아니, 무기고인데?
지도 보고서 저 지도 보고 vital 봤는데 무기가 없는데?
어, 거짓말했어.
제가 방금 문 열고 들어갔는데?
와.
그래서 바로 리포 뜬 건데?
아, 그래? 방금까지면은 저도 모를 수도 있는데.
말이
이상한데,
이게 통신실 뭐 사방 문이 다 닫혀 있었어요. 그래서 문 열고 그냥 들어갔는데.
맞아요. vital 보셨다는 분 누구예요?
흰색님이요.
흰색이요.
흰색이랑 그 옆에 계셨던 분.
갈색.
갈색이요.
흰 갈.
저 어차피 이거 한 명 달아서 기회 있거든요. 전기 꺼져 있어서 아직.
그쵸?
그쵸? 근데 이거 킹갈님 거기고, 근데 제가 어떤 상황이었냐면 제가 왼쪽 위에 기름 넣고 있었는데 전기실 문이 척 열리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누가 키러 왔나 가봐야 되는데 그분이 시체로 변한 건지 그분이 죽이고 문 연 사람이 죽인 건지 일단 죽어 있었고요.
네. 죽였어요? 네.
그래서 저는 그 근방 내에 링크 없는 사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.
뿌링클님 어디 있었어요?
저 리포 눌리기 전에 거기에요. 관리실 바로 들어가기 전 그 밑에 해적하는 거 있잖아요. 뺑글뺑글 돌리는 거.
네.
네.
그거 하고 있었어요.
초록색
거기 문이, 아, 예.
마리님은요?
에그롤 로켓 하고 있었어요.
잠깐만요.
어?
실험실 쪽 로켓.
노랑아니 민트네.
아니, 잠깐만요. 주황님, 궁금한 게 관리실 문 열려 있었죠?
아니요, 닫혀 있었을걸요?
어? <laughs> 예?
예?
아니.
노랑아니 민트네.
근데 민트가 이거 죽이고 바로 vital 보는 사람들 아는데 2초 만에 탁 누를까요?
맞아.
이 CCTV 누구예요?
없겠죠?
아니요, CCTV 켜져 있었어요, 주변에.
그래요?
예.
아니면 CCTV 자리에서 죽인 건데 전기실 앞이라고 거짓말 치신 건가?
아,
아니,
아니 이거
맞네.
아,
둘 다 죽이면 돼요.
아, 오케이.
이거 돼요. 이거 전기 꺼져 있어서.
네?
인터넷 합시다, 우리.
민트요? 이거 림포 두 명이에요, 님들. 제가 vital 보는 거 아는데 제가 자작 리포 하겠어요?
아니,
노랑 같아요. 노랑 답시다.
아니, 저 진짜 아닌데.
인포 두 명이 선동당하지 마세요. 인포 두 명이 선동당하지 마세요.
근데 이거 어차피 전기가 그거 꺼져 있어. 한 명 달아도 돼요, 지금. 잘못 달아도 기회가 한 번 더 있어.
네, 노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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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죠. <laughs>
노랑? 오케이. 노랑 갑시다.
되게 억울하네.
아, 악의적인 감정은 없었습니다.
와, 진짜 대박이다.
근데 흰색 갈색이 거기라고 하면 어차피 셋 중에
노랑님 노랑님 아니면 민트 죽이면 되니까 그 희생 좋은 희생으로 생각해요.
대박스.
좋은 희생인가요? 아니면 좀
저희 근데 시민들이 농락당하는 걸 수도 있어요.
그니까.
흰색 갈색님한테.
이거? 그니까.
제가 죽였어요.
아니,
<laughs> 그럴 줄 알았어.
아, 예.
내가 안 죽였지만 내가 죽였다고 말하고 가야 초록님 알리바이가 성립되지. 나는 인포를, 아니 인포래. 인포를 위해서 난 열심히 일을 했어요.
민트 시체 어디였어요?
예?
민트 시체 어디였어요?
저기 무기고랑 통신실 사이.
아, 거기였구나.
잠시만. 봐봐요.
이거, 예.
주황님.
네.
왜 죽였어요?
저를, 자,
나 진짜 아니에요.
나는 봤어, 지도를.
네.
실험실 둘 찍혔죠, 전기 꺼질 때.
네, 맞아요.
주황색님, 아니, 그때 갈초였죠.
아니요, 저 표본이었는데.
맞아요. 맞아요. 근데 타이밍 좀 그러긴 한데 아마 맞을 거예요. 아, 근데 민트님도 근데 그때 들어왔다 바로 나갔는데.
갈초였죠. 아니, 그게요. 제가 불 꺼지고 나서 좀 오랫동안 계속 불 꺼져 있었잖아요.
아, 불 꺼졌을 때는 저 실험실 아니었어요.
갈색님 실험실 아니었어요?
아, 불 꺼질 때 표본에서 나가고 있었어요. 실험실 맞을 거예요.
아니, 이 불 꺼져 있을 때, 그 뭐냐, 지도를 봤는데, 실험실이 두 명이 있었는데, 그 초록색님이랑 누구예요?
저 혼자 초록색님하고 갈색일 거예요. 갈색.
갈색이죠.
네.
그럼 범인은 누구? 주황.
흰색 아니에요?
저는,
흰색이네.
아, 흰색이네.
주황님 저 표본 들어가는 거 봤잖아요.
몰라요?
주황님 안 봤다 그러겠죠, 당연히.
아, 뭐야, 민트 그 있을 때 표변 관계 그럼 흰색님이에요?
네.
아, 그러면 뭐야? 잠깐만.
주황밖에 없지.
이게 전기 거의 꺼질 때쯤 그럼 죽인 거거든요? 그럼 님이 표변 그때 당시, 아, 잠깐만.
네.
아, 이거 맞나? 계산 되나?
갈색이랑 초록 전기 끌어 안 갔죠.
네.
전기 제가 켰어요.
누구요?
주황이요.
그렇죠.
왼쪽에서 죽이고 나면 전기키로 갔겠죠.
아, 아닌데.
근데
잠깐만.
파이팅, 파이팅.
근데 지도를 봤는데 갈색님 실험실에 있다가 바이탈로 갔잖아요.
맞아요.
그러면 절대 킬동선이 주황밖에 없.
그니까요. 주황님 왜 죽였어?
아니, 저 진짜 아닌데,
나이스, 나이스.
초록님.
주황을 달아.
실험실에 계속 있었어요? 언제부터?
저랑 갈색이랑 크로스.
주황을 달아.
그냥 불 꺼졌을 때부터 계속 실험실에 있었어요? 둘이서?
아니요? 진짜 제가 찾았어요. 못 가졌을 때 크로스 됐을걸요? 갈색이 좌측에서 들어왔어요. 아, 안 속네.
으흠.
소독실 소리 들리고 오면 갈색님이 표본 간 거예요? 그럼 지도 보고?
흰색님이 피곤해서 저랑 크로스 했잖아요.
어, 잠깐만, 무슨 말이야? 저 시야에서 돼지바 이름 표시, 소독실 소리가 들리고 표본에서 실험실 왔어요?
이름표를 봤.
갈색님?
네. 그때 흰색님 봤잖아요. 그 피용관리실에서 저 많이 쳐다보고 있었잖아요.
그게 뿌링클 아니에요?
뭔 소리 전데요? 갈색? 흰색님 바이 그 표면에 있었잖아요. 갈색이 봤는데 정확히 실험 시간에 통로에 서 있잖아요.
아, 그래요? 주황 같은데.
오, 그럼 주황 달아요? 아니, 뿌링클 마음에 안 들어. 난 솔직히 말해서 마초킹이 더 맛있어요.
아, 뿌링클이 더 맛있죠.
<laughs>
뿌링클 그거 어린이들이나 먹는 거, 아이,
좋아, 가자.
에,
짭짤한 마초킹이 낫지.
와, 나 마초킹한테 친구 좀 상처받네.
초록님.
돼지반, 돼지반.
에이.
아, 나 개인적으로 돼지반은 좀 좋아했는데 좀 그러네?
나도.
아, 저도 뿌링클 가끔 먹는데 이 소스를 더 사야 되는 거. 소스가 모자라, 항상.
아니, 뿌링클 소스 존맛인데 진짜.
그러니까 소스가 모자라다고.
맛있거든요, 뿌링클. 근데 좀 질려요.
뿌링클이 더 맛있어요.
아, 질려요, 근데 질려.
좀
아,
아, 근데 이거 나 진짜 아닌데.
질려.
아, 근데 이게 동선상 될 수 있을 만한 사람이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거의.
없어요.
주황님이요. 주황님이요.
저는 밖에 없어요.
아, 잠깐만.
주황님 아니면 추리해주고 가요.
맞아요. 아니, 주황님
주황님 아니면 초록.
아, 잠깐만.
아니면 저희 죽는데?
잠깐만요. 아니, 불 꺼지기 전에 그러면 주황, 아니, 민트님 먼저 나가고 그 다음 나 나갔었는데.
재밌는 거는 저 흰색 지도 보러 왔을 때 흰색님 지도실에 없었어요.
응?
갈색이 vital 보고 지도 봤는데 실험실 하나 떴고.
이렇게 초록은
아, 나 진짜 이거 그럼 흰색 같아.
이거 스킵해요, skip, skip, skip.
빠져나갑니다.
야, 갑자기 나는 반박도 안 했는데 이 한마디로 다 투표를 두 명이나 한다고?
흰색님이 스킵하면 돼. 흰색, 이거 흰색님 본인 찍어야지 스킵돼요. 와우.
주황님 맞잖아요.
아, 나 진짜 아니에요.
맞아? 끝까지 연기하시는 분.
Nice, nice,
아, 진짜 아니라니까.
연기 잘한다.
nice, nice,
아, 진짜 아니라니까요.
어?
네, 아닌 거 알아요, 여러분들.
nice.
뿌링클이 싫어.
잠시만. 마이크 켜고 있어봐요.
그냥 해요.
어디 갔어?
와, 이걸 사고로 안 터뜨리네? 초록님 왜 그랬어요? 빨리 자백해요.
뭐야? 야, 나 모르겠어.
내가 뿌링클을 싫어하긴 하는데. 예. 아, 흰색님 아니잖아요. 미션하러 통신실 같은데? 그럼 초록님밖에 없죠. 안 그래요? 초록님이 죽이고서 실험실 갔으면 동선이 맞아요.
나 모르겠어. 아무도 못 믿겠어.
아, 몰라, 이거. 아, 이거 근데 마지막 기회거든요. 그 갈색이 근데 인포도 이모를 누를 리가 없잖아.
호감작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아니요. 산소 가려고 했다고요? 아니요, 아니요. 못 봤어, 나. 흰색님이 그거 통신이라고 저 좌측에 같이 있었는데 못 봤어. 이거 초록님 맞아요. 초록님 알죠? 솔직히 말해서 뿌링클 단 거는 솔직히 악감정이 있어요. 왜냐면 저는 마추킹에 더 좋거든.
초록님 갈색 달아봐요.
아니, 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, 저. <laughs>
이러면 어차피 지면 흰색님 탓이에요. 지면 흰색님 탓.
이게 내
왜냐면 흰색님도 임포일 수 있긴 한데.
초롱 놀리지 마.
오자마자 시련이야.
초록님이에요. 그러면 제가 흰색님 그거 받고 피곤해 있는 걸 제가 왜 말해줘요? 원래 이거 주황님 유언하고 갔어야 되는데. 마초킹이면 유언했다, 리얼. 마초킹이 아니라서 유언 못했어.
아, 내가 사고 터트렸어야 되는데, 초롱님.
아, 아닌데 이거.
아니에요. 이거 초록님이 그거 통신실에 있는 거 보고 밖에서 킬쿨 세고 있었어. <laughs> 아니, 아. 네.
아, 이걸?
대박이다. <laughs>
이걸?
다 설명해줘도 모르면 어떻게 해, 이걸.
아, 첫 킬 내가 했다고 하길 잘했네. <laughs>
아, 진짜. 아이.
아, 졌네?
초록님이잖아요. 아. 괜찮아, 나 국밥 아니야, 나. 그냥 뿌링클은 솔직히 그냥, 뿌링클은 달고 싶었어요, 그냥. 솔직히. 초록님인 거 알고 있었는데.
아니 언제 죽인 거예요, 민트? 민트 언제 죽인 거예요?
죽이고 실험실 간 거겠죠?
거의 전기 켜질 때?
네, 그거 같아요. 죽이고 실험실 간 것 같아요.
죽이고 전기 껐을걸요?
맞아요.
와, 그래요?
예. 아, 몰랐어요. 진짜로 몰랐던 거예요?
와, 와, 살인마.
진짜로? 진짜로? 그냥 뿌링클이나 잡았는데?
와, 살인마. 소름 돋았어.
그냥 뿌링클이나 잡았는데.
아, 저 진짜 레알 찐막이에요, 저도.
네.
저도.
아, 이것 봐.
<laughs>
빨리 아이디 맞춰.
오케이.